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제가 뱀독 맞으면 휴거 될 수 없다고 이렇게 전했다고 또 어떤 분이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말을 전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말들을 전하는 그런 자들이 유튜브 상에 있지요. 제가 그런 자들의 말을 들어가면서 아, 너무 앞서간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또 제 하늘샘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그런 말을 했다고 착각을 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방들을 잘 찾아다니시면서 누가 이 말을 했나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아, 또 이상한 말을 하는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전에는 뭐 황교안 이분이 대통령 돼야 된다, 대통령 될 거다 또 이렇게 제가 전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말을 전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방들을 잘 찾아가셔서 전하셔야 되고 또 전에도 이런 말이 있었지요. 어떤 사역자인데 뭐 공수처 통과 안 될 거다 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저는 또 공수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주님께 여쭈을 때 많은 부분 주님께서 깊은 말씀을 해주셨죠. 내가 밤과 낮을 만든 그런 깊은 뜻이 있다. 나는 너희들이 어려움을 통과해서라도 어려운 산과 강을 통과해서라도 나의 뜻 안으로 들어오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장식품처럼 자기 몸에 붙여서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그런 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의 목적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의 그 자기가 말하자면 교회를 사업장으로 여겨서 하나님을 호구로 붙여서 이용해 먹는 그런 자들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주님의 깊은 마음으로 들어가서 여쭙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또 성경 말씀으로 깊게 늘 주님의 마음 뜻으로 성경 말씀을 심령 안에 많이 채워서 또 분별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부분, 또 자기 생각이 많아서 자기 생각을 또 하나님이 주셨다고 착각하는 그런 자들도 있고 주님께서도 전에 황교안 그분을 그 대통령으로 된다 뭐 이렇게 말한 그 자에 대해서 영성이 그렇게 깊지 않다. 그 딸이 영성이 깊어지려면 많은 산과 강을 통과해야 된다. 그녀를 따르는 가지각색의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영성이 그리 깊지 못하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산과 강을 건너야 된다. 그만큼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이냐면 많은 어려움, 힘든 고난, 연단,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훈련을 받아야 된다. 그 훈련을 받아가면서 자기 것을 내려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것이 꽉 찬 상태에서 자기 생각을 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또 실수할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 지금 이때에는 지금 한 나라가 죽고 사냐 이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 죽고 사냐 이것이 아니고 한 나라가 그 깊은 바닷물에 수장되는 그 급박한 경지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들을 잘 찾아가셔야 됩니다. 누가 이 말을 했나 저 말을 했나. 그리고 하나님은 저에게도 말씀하셨듯이 많은 자녀들이 깨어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저는 주님의 뜻과 마음을 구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깨어나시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선 이 땅의 것이 하나님의 눈으로 다 보여야 되고 그리고 하늘의 천국과 지옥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깊은 마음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천국 지옥도 다 눈이 열려야 되고 성경 말씀도 눈이 열려야 되고 이 땅에 되어져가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부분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 보여지고 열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 지옥이 열려서 하늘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고 하늘의 것으로 이 땅을 바라볼 때 오직 주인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늘 중심에 그 사람이 아, 예수님이 최고이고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삶과 죽음까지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뱀독을 맞으면 휴거되지 못한다 이런 부분으로 전한 자들이 있었지요. 그래서 그런 자들 보면서 제가 아, 참 앞서간다. 저 사람들을 많이 앞서간다. 그러한 부분에서 그런 자들이 더 주님께 많이 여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어떻게 되어져 가는지 하나님 뜻을 전하는 자들을 자꾸 비방하고 정죄하는 그런 위험한 경지에 그 사람들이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뱀독 안에 그 나노 입자가 들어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들어갈 것이다 이런 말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경각심을 가지고 늘 어떻게 세상이 돌아가는가 잘 알아야 되고 우리 몸속에 이 나노 입자가 들어가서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변화되고 제거가 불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나노 입자가 무엇이냐? 크기의 단위가 10억 분의 1m인 초미세 입자이고 금, 은, 실리카, 이양화합물 나노 입자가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작은 크기에 기인하는 특이하고도 다양한 성질을 보이므로 바이오 칩, 초소형 바이오 센서, 디스플레이 제조 등에 널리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런 시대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사람 몸에 나노 입자가 들어가는 그런 시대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거가 불가능하고 슈퍼컴퓨터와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 AI가 되는 거죠. 인공지능 인터페이스, 초밀착 감시 시대가 도래하고 빅브라더 통제 시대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지금 핸드폰을 한 사람 앞에 하나씩 다 들고 다니지요. 이 핸드폰이 우리 몸속에 들어간다. 몸속에 들어간다. 핸드폰이 작은 초소형 미니 핸드폰이 돼서 우리 몸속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그래서 주님께서 그때에는 추적과 정밀한 고밀도의 기기들이 최고로 발전되고 기술이 아주 발전되고 최첨단을 걷는 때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경제산업의 최고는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그렇게 간다는 것입니다. 중국도 15억 되는 인구를 식별할 수 있는 안면인식 기술을 하겠다. 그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전부터 계속했고 지금 그렇게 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그래서 주님께서 요한계시록은 실질적으로 이 땅에 일어나는 일들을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져 가고 있지요, 지금. 그리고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우리가 이제 휴거되고 나서 이 땅에 남은 자들이 이런 말들을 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상기온으로 사람이 없어졌다는, 야, 이상기온으로 사람이 없어졌어. 야, 그렇게 갑자기 추워지고 갑자기 더워지고 갑자기 막 소낙비가 내리고 그렇게 이상기온이 심하게 이 땅에 그렇게 벌어지더니 이루어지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없어졌어. 이런 말을 하는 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날마다 종교에 그렇게 심취되고 그러더니 그들이 다 함께 어디로 떠났다고 하는 그런 자들도 있을 것이며 한 통속으로 종교에 심취한 자들이 하나의 모임을 만들어서 다 갑자기 떠났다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며 그때 주님께서 저에게 그 상황 속으로 들어가게 하셨는데, 그 여기저기 차 경적 소리 있죠? 여기저기서 막 들리는 소리가 나고 막 사람들이 막 요동하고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정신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 있죠. 막 시끄러운 상태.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리가 어디 놀이공원 갔을 때 막 소리를 막 롤러코스터 이런 타는 사람들 보면 막 소리를 지르고 뭐 귀가 따갑도록 막 시끄러운, 또 사람들이 뭐 좋아서 소리 지르는 그런 것도 있지만 막 요동치고 시끄럽고 막 어떤 기계음 막 이런 소리가 막 들리지요. 그런 것처럼 그때 상황을 주님께서 그 상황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들어가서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데, 아우, 세상이 막, 그러니까 그때는 세상이 대단하구나, 대단하구나. 당연하죠. 가까운, 그리고 자기 자녀나 자기 부모가 갑자기 사라졌다, 하루아침에 없어졌다 그러면 참 그거 보통 일이 아니지요. 그래서 이 땅에는 그렇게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때. 근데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말씀은 어떤 사람들은 이상기온으로 사람이 없어졌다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제가 지금 10월 17일 주일이죠. 그때 막 서리가 내렸다는 그런 지역도 있고 그런 것은 제가 좀 처음 듣는 것입니다. 저도. 그래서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말씀은 10월 16일이죠. 이런 부분이 내용이 있네요. 9시부터 한파특보, 64년 만에 추위. 10월 16일 토요일이니까 참 그때부터 이렇게 추워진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는 기온이 더 떨어집니다. 서울은 이맘때를 기준으로 64년 만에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또 내용이 나와서 제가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21년 9월 22일 수요일 날 저에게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때 너무 궁금했다는 것입니다. 주님, 어린아이들은 어떻게 되나요? 그날 휴거 되나요? 제가 이렇게 여쭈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 어린아이들은 나를 흠모하고, 그러니까 흠모, 마음에 그리고 우러러 따르었던 그런 어린아이들은 나를 흠모하고 사모한 심령이 깨끗한, 맑고 깨끗한 아이들을 취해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휴거가 일어나면 흠모하고 사모한 심령이 맑고 깨끗한 아이들은 데려갈 건데, 그러니까 주님을 흠모하고 사모한 심령이 맑고 깨끗한 아이들은 데려갈 건데 그러지 못한 아이들은 휴거되기 전에 많이 취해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 어떻게 취해 가세요? 전염병으로 취해 가시는 것이에요? 델타 변이 이런 것으로 전염병으로 해서 취해 가신다는 것이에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이 땅에 환란이 일어나기 전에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천재지변, 소요와 폭동, 소요 사태가 많이 일어난다. 산자와 죽은 자가 갈리는 때가 오는 것이다. 썩은 동아줄을 잡고 있었던 자와 나 예수의 생명의 동아줄을 잡고 있지 못한 자들은 환란에 넘어지는 것이다. 썩은 동아줄을 잡고 있었던 자들은 환란에 다 넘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천재지변이라는 것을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재지변이 일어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지진, 홍수, 태풍, 자연 현상으로 일어나는 재난이나 이변, 이것이 천재지변인데 이러한 일들이 이 땅에 많이 휴거되기 전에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소요와 폭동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소요란 많은 사람이 떠들썩하게 들고 일어나 막 술렁거리는 거, 그리고 폭동은 집단적 폭력 행위로 사회의 안녕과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일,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요 사태가 많이 일어난다. 여럿이 떠들썩하게 들고 일어나 술렁거리고 소란을 피워서 공공질서를 어지럽히거나 위협하는 상황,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천재지변 이 부분에서 지금 10월 중순인데 벌써 이렇게 서리가 내리고 춥고 또 초겨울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초겨울. 그래서 지금 주부 되시는 분들은 뭐야, 김장할 때가 됐나 벌써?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김장할 때가 됐나 이런 말씀도 하시는 분도 계신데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그렇게. 그래서 주님께서 전에 휴거 부분, 휴거되고 난 후 남은 자들 그 부분에서 이상기온으로 사람들이 갑자기 없어졌다 이런 말씀 하실 때, 야, 또 이 부분이 연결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시죠. 이 땅이 어떻게 될 것인지 다 아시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 연결되는 부분이 또 중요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그 휴거되기 전에 많은 자들을 추수해서 데려가신다는 그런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많이 앞으로 많이 흔들릴 거다, 이런 부분으로 말씀해 주신 것이고, 그렇게 더 급박하게 환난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성벽되게 하는 그런 분들을 지금 현재 이제 세워놓으신 것이고, 주님께서 세워놓으신 것이고, 또 그러한 자들이 잘 그 믿음을 세워서 하나님 뜻을 이루는 자들로 갈 수 있게끔 우리가 또 중보기도를 많이 해드려야 되고, 지금 세상이 그렇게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둠의 때는 돌아올 것인데 우리가 지금 어떻게 믿음을 세워서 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가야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땅만 바라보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지만 나중에 우리가 천국을 가면은 그냥 이 땅의 것은 그냥 점 하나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점 하나에 불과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오직 예수님만 꼭 잡고 가야지 이 땅에 있는 벌어지는 일들의 현상에 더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된다는 것을 제가 많이 강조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분, 그러니까 휴거 되기 전에 많은 자들을 취해서 가실 것인데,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것은 휴거돼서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최고의 복이지요. 그런데 그러지 못한 자들 하나님 다 아시죠? 미리 취해서 또 데려갈 것이고, 또 이 땅에 남은 자들 또 순교하게 하는 그런 자들도 있을 거라는 그런 말씀을 또 제가 전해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믿음을 주님과 함께 잘 일어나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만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뭐 댓글에 지금 뱀독을 맞지 않으면 본당에 예배도 못 드린다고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교회를 다녀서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교회 건물을 드나들어서 뭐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교회 건물 안에도 예수님이 안 계시다. 예수님이 빠진 그런 성경 말씀을 전한다. 아무 소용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전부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 가정 안에서도 예수님을 늘 전한다. 그리고 유튜브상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도 늘 예수님만 전한다. 그것이 최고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되고 어떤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 하나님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통해서 지금 어떤 말씀을 또 하시나, 그 현상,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어떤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가지고 가라고 하시나, 이러한 부분을 말씀해 드리는 것이지, 우리의 가장 최고의 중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도 제가 전해드립니다. 2021년 10월 17일 계절이 여름에서 겨울로 곧장 건너뛴 듯 합니다. 움츠러들고 옷차림은 저절로 두꺼워졌습니다. 전국 곳곳에는 한파특보가 발효됐습니다. 경기 용인과 광주, 충청과 전북 일부 지역엔 한파 경보, 서울과 인천, 대전, 광주, 대구 등 나머지 내륙 지역 대부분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17일 아침 서울의 기온은 0도까지 곤두박질하며 10월 중순 기준으로 64년 만에 가장 춥겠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가을치곤 덥던 날씨가 이렇게 돌변한 건 아열대 고기압이 급격히 수축한 탓입니다. 그동안 아열대 고기압에 막혔던 찬 공기가 이제 우리나라도 내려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번 추위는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런 내용이 있어서 올려드립니다. 10월 10날인가요? 그때 너무 더워서 제가 선풍기를 틀어놓고 있었던 적도 있었는데 갑자기 10월 17일, 그러니까 10월 16일이죠. 그때부터 갑자기 추워지는 것입니다. 야, 이렇게 세상에 가는구나. 제가 그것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하자면 이런 부분이죠. 쉽게 이야기하면 계절이 계속 우리가 이제 평범하게 생각했던 거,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가면 또 겨울이 온다. 이렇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평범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우리들의 이 땅에서의 일반적인 상식들이 깨지는 것입니다. 이제 세상도 이 땅의 지구도 그만큼 원활하게 순환이 안 된다. 사람으로 치면 참 노후화가 됐다. 이제 병이 들었다. 이제 그런 식으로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환경도 많이 오염됐다. 이런 말씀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어느 정도 인생을 살아본 사람들은 그런가 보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참 지금 그 어린아이들, 그 태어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어떻게 앞으로 살아갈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과 자세로 나가야 될까, 살아가야 될까, 이런 것들을 많이 깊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의 그 욕심들을 좀 내려놓고 뒤에 오는 후손들을 좀 많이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2020년 9월 9일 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또 메모를 해서 전해드립니다.
하루 만에 폭염에서 폭설로 미 덴버 롤러코스터 탄 여름, 콜로라도주 덴버 하루아침에 여름에서 겨울로 하루 새 기온 30도 뚝 떨어지고 눈까지 내려 폭염과 산불, 쌍둥이 허리케인 등으로 재난 피해를 겪고 있는 미국에서 여름이 하루아침에 겨울로 바뀌는 기상이변이 일어났다. 노동절 사흘 연휴 기간 동안 40도가 웃도는 더위를 기록하던 미국 콜로라도주에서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진 것은 7일 밤부터였다. 그러니까 2020년 9월 7일부터 이 콜로라도주가, 미국 콜로라도주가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7일 밤부터. 북쪽에서 유입된 한랭 전선이 급격히 확장해 지난 70여일간 30도가 웃돌던 더위를 하루 사이에 최저기온 영하 2도까지 떨어뜨렸다. 1872년 1월 하루 사이에 영상 7도에서 영하 28도로 내려간 이래 최대 기온차다. 지금 전 세계 곳곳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한국도 갑자기 막 영하 몇 도로 떨어지는 뭐 이런 날씨가 된다면 지금 그 논이나 이게 밭작물 참 얼마나 피해를 입을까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환란으로 이 땅이 들어가고 있고 끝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이 땅이 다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이 땅이 다가 아니지요. 저 천국이 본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까, 이러한 부분 제가 전해드리고, 오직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을 믿고 온 자와 예수님을 믿지 못한 자들은 천지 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11조에 대해서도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이 계신데 그러한 부분도 제가 나중에 뭐 전해드리겠습니다. 깊게 전해드리겠지만 저도 11조에 관해서 또 전해드렸지요. 제 동영상에. 가장 중요한 것은 11조 안에서도 오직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율법이 아닌 우리는 은혜로 가야 됩니다. 은혜. 그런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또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마음 중심이 되어 있으면서 우리도 행함이 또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예수님이 없는 그런 곳에서 어떠한 행위, 의로운 행위를 한다 해도 그것은 아무것도 뭐 필요 없는, 남지 않는, 아무것도 뭐 유익하지 않은 그냥 무용지물이다. 이제 그때 잠시 잠깐의 뭐 자기의 기쁨, 또 다른 사람이 그것을 받는 기쁨이 되겠지요. 잠시 잠깐은 그렇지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행함이 아니면 다 소용없다. 뭐 그런 부분으로 제가 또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도 지금 그렇게 가고 있다. 이상기온으로, 아, 참 이상하게 가고 있다. 이상기온으로 가고 있다. 이상기온, 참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지요. 이상하게 가고 있고, 이 땅에는 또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있고, 이상한 또 우리가 이상한 나라에 지금 살고 있는 그런 기분입니다. 이상한 나라에. 그렇지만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사는 삶, 중심이 마음이 늘 깨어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서 오직 예수님만 전하는 그런 복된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입니다. 제가 이것을 많이 강조해 드립니다. 천국과 지옥 다 예수님. 그들이 지옥 간 자들도 아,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었구나. 내가 왜 예수님을 믿으라고 할 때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이것을 후회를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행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옥에 가서 내가 왜 11조 안 했지? 이렇게 후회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왜 예수님 말씀을 잘 따르지 못했을까? 그때 그들이 예수님을 전했을 때 내가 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이것을 후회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교회들이, 한국 교회들이 율법의 행함은 많이 가졌지만 가장 중요한 예수님을 잊어버렸다. 그래서 한국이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늘 깨어서 예수님만 바라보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